안녕하세요. LS증권 글로벌 상품영업팀 이혜민입니다. 오늘 새롭게 선보이는 컨텐츠인데요. 바로 프로들의 원자재 노트입니다. 이 컨텐츠는 저희 회사 원자재 애널리스트이신 홍성기 수석연구원님과 원자재 상품의 중개와 거래에서 경험이 풍부하신 엑스퀀트의 조세열 전무님 모셔서 원자재 시장의 흐름을 짚어보고 투자 아이디어를 전해드리는 컨텐츠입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네. 네, 저도 잘 부탁드릴게요. 네.
네. 첫 번째 주제는 바로 천연가스입니다. 최근 천연가스 가격이 30% 이상 급락하면서 많은 투자자분들이 당황하셨을 텐데요. 이 시기가 말로 오히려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두 분 모시고 한번 이야기 들어볼까요? 먼저 조세열 전무님께서 천연가스라는 원자재에 대해서 요약해 주시겠어요?
아, 네네. 뭐 시황 듣기 전에 그래도 백그라운드 뭐 정보를 좀 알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연가스는 이제 석유, 석탄에 이어서 세 번째로 많이 쓰이는 에너지원이고요. 주로 이제 발전하고 난방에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난방 쪽에 이제 많이 쓰이다 보니까 이제 계절성이 있거든요. 그 겨울에는 많이 쓰기 때문에 이제 가격이 올라가고요. 이제 겨울이 지나가면서 이제 봄이 되면 이제 그때부터는 좀 덜 쓰기 때문에 가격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그래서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는 주기적으로 이렇게 올라갔다 빠졌다 하는 그런 계절성이 있다는 것을 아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로 11월부터 3월까지는 모아놨었던 그 비축되어 쓰는 천연가스를 쓰는 시기가 되는 거고요. 그래서 4월부터 10월까지는 이제 다시 비축을 시작하는 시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제 한 3월 정도 되면 가격이 제일 많이 하락하거든요. 3월, 4월 되면요. 그래서 이제 4월부터 이제 10월까지는 이제 비축이 좀씩 늘어나는 시기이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이제 조금씩 가격이 상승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주기적으로 뭐 그때그때 가격 레벨은 틀리지만은 기본적으로 이런 형태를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봄에는 굉장히 가격이 낮았다가요. 여름에는 조금 올라갑니다. 아무래도 이제 냉방 쪽 수요가 좀 있기 때문에 여름에 조금 올라갔다가요. 그다음에 이제 여름 지나가면서 조금 내려가긴 하는데 그래도 주기적으로는 계속 이제 뭐 12월, 1월까지는 계속 상승하는 모습을 많이 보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겨울이 지나가면은 이제 좀 급속도로 이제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미국하고 러시아가 제일 많이 생산하고요. 그다음 소비도 제일 많이 합니다. 미국하고 러시아가 제일 많이 소비를 하고요. 대부분이 이제 많이 쓰는 나라들 같은 경우에 많이 생산하는 나라들이 많거든요. 하지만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쓰기는 세 번째로 많이 쓰는데 생산은 별로 하질 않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중국이 이제 가격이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제 자기가 생산해서 자기가 쓰는 것 같은 경우에는 가격에 영향을 좀 덜 미치지만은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수입하는 양이 워낙 많다 보니까 가격에 영향을 좀 많이 미칩니다. 그래서 중국이 이제 경기가 좋고 많이 쓰이고 이러면은 이제 가격이 좀 강세를 보이는 경향이 있고요. 그다음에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제 가격이 하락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줍니다. 자, 뭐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PNG와 LNG로 이제 나눠지거든요. 이제 PNG 같은 경우에는 가스관으로 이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아무래도 비용도 좀 저렴하고 그다음에 이송도 굉장히 편하게 할 수 있는 반면에 이거 같은 경우는 제약이 있는 게 이제 생산지하고 소비지가 가까워야 됩니다. 그러니까 유럽이나 뭐 아메리카 쪽 같은 경우에 이제 생산지와 소비지가 가까운 데 같은 경우에 이제 가스관으로 연결이 가능하지만은 그다음에 많이 쓰이는 데가 이제 아시아 쪽, 동아시아 쪽인데 그쪽 같은 경우에는 가스관으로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이 별로 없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주로 LNG 형태로 이제 이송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나눠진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LNG 최대 수출국은 미국입니다. 예전에는 미국이 그렇게 많이 수출하진 않았었는데요. 예전에 이제 뭐 호주라든지 카타르라든지 이런 데들이 많이 수출을 했었었는데 최근 들어서 이제 미국이 세계 1위의 LNG 수출국으로 올라왔고요. 특히 올라가게 된 거는 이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이후에 보면 이제 그 러시아 쪽에서 이제 가스 공급이 유럽 쪽으로 가는 게 이제 중단이 되니까 거기 이제 유럽에 이제 미국에서 이제 공급을 많이 늘리다 보니까 미국이 이제 세계 최대 이제 LNG 공급국이 됐습니다. 수출국이요. 자, 그래서 천연가스는 이제 크게 봤었을 때는 두 가지 쪽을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뭐 가격이 많이 하락한 부분이 이제 아무래도 관세 영향도 좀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관세 최근에 많이 부과하면서 이제 세계 경기가 이제 많이 뭐 안 좋아질 것 같고 뭐 이런 예상들이 이제 많이 겹치면서 이제 가격이 많이 하락했는데 이게 이제 어떻게 전개가 될지 뭐 이런 부분에 이제 좀 보실 부분이 있는 거고, 그다음에 이제 또 하나 빅 이벤트는 이제 러시아 천연가스가 공급이 재개가 될 건지 요것도 한번 좀 눈여겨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예전에는 그 러시아가 유럽 가스의 한 40% 정도를 갖다 공급을 했었었는데 사실 이게 확 줄어들어 있는 상태거든요.
네.
근데 만약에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종전되고 그다음에 이제 러시아가 이제 공급을 한다 그러면 사실 빅 이벤트가 됩니다. 유럽에 공급하던 미국 물량도 줄 수 있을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또 아무래도 러시아 가스가 가격이 싸다 보니까 이제 뭐 가격 면에서도 이제 많이 낮아질 수 있는 그런 영향들이 있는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관심을 가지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 대해서 이제 홍성기 선임님께서 한번 좀 시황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한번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천연가스가 대표적인 계절성 원자재인데요. 최근 천연가스 시장에 어떤 이야기들이 있었는지 수석님께서 이야기해 주시죠.
네.
자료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주간으로 작성하는 원자재 자료입니다. 일주 전에 천연가스 비수기 바텀 피싱이라는 제목으로 자료를 발간을 했었고요. 제가 3월 초에 천연가스 자료를 이제 또 발간을 했었는데 당시의 제목은 Gas Panic is Over라는 제목이었습니다. 보시면 지난 겨울철에 유럽이나 미국이 굉장히 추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앞서 난방 수요가 천연가스 수요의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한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 부분이 이제 결국 그 유럽이나 미국의 강추위로 인해서 천연가스 가격이 겨울철에 급등을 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실제로 3월 초까지 가격이 급등을 하다가 지금 한 5불까지 이제 가격이 급등을 하다가 이제 결국 겨울철이 끝나고 다시 이제 천연가스 가격의 급등세가 마무리됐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3월 초 이후에 지금까지 천연가스 가격이 5불에서 3불까지 거의 뭐 30% 이상 가격이 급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최근에 냈던 이 보고서는 이 가격 급락에도 불구하고 이 천연가스 가격이 저가 매력이 있는 지금 상황이다라는 내용입니다. 2번 보시면 지금 미국의 천연가스 재고는 앞서 말씀하신 대로 이제 계절성을 보실 수 있습니다. 결국은 겨울철에 재고가 급감하고 그다음에 이제 3월 달부터 재고가 쌓여가서 11월 초쯤 재고가 고점을 찍고 다시 이제 수요의 성수기에 들어가면서 하락하는 그런 사이클을 보실 수 있어요. 근데 가격을 예측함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결국 이 재고 수준입니다. 재고 수준인데 단순하게 지금 재고가 많다, 적다로 가격을 판단하기보다는 평년 대비, 예를 들면 지금 4월 달, 4월 현재 과거 한 5년 정도의 평균 재고 수준을 보는 거죠. 그 대비 지금 현재의 재고 수준이 어느 정도 되는지에 대한 부분이 천연가스 가격과 가장 밀접하게 연관되는 변수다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그림 3번에 보시면 이제 가로축이 평년 대비 재고 수준이고 세로축이 가격 수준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 동그라미 쳐놓은 부분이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 재고 수준이 거의 평년 대비 이븐한 수준, 그러니까 평년 수준으로 지금 나타나 있습니다. 그리고 가격은 그대로 하면은 한 3불에서 4불 정도 사이 위치에 있는 게 기본적인 지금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지금 현재 가격이 3불 수준이거든요.
네.
그래서 이 평년 대비 재고 수준으로 평가할 때 이미 가격이 많이 하락한 상황이다 라고 볼 수 있죠.
이렇게 하락한 원인이 뭐냐라고 짚어보면 결국 그 4월 초에 발표된 이 트럼프 관세가 천연가스 가격에도 경기 침체 리스크를 반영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천연가스 가격 같은 경우에는 경기와 좀 많이 무관한 상품으로 많이 취급을 받습니다.
네.
일반적으로 날씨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경기와는 좀 덜 민감한 원자재로 취급을 받는데, 근데 최근에 한 5년 동안의 이 천연가스 시장의 변화를 보면 두 가지 측면에서 경기 민감도가 높아졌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는 당초에 이제 미국의 천연가스 가격은 미국의 계절에 따라서만 가격이 변한다라고 봤었는데, 이제 미국에서 그 생산 대비 수출 비중이 과거 5년 전까지만 해도 한 7%대였거든요.
네.
근데 지금은 한 2배로 늘어난 14%에 이르고 있습니다. 주요 수출처는 말씀하신 대로 이제 중국이나 EU, 유럽 쪽입니다. 근데 중국이나 유럽 쪽에서의 이 천연가스 수요를 보면 상대적으로 미국에 비해서 산업 쪽의 수요가 훨씬 더 높습니다. 비중이 높기 때문에 이 중국이나 유럽의 경기에 민감해졌다라는 게 지난 5년 동안의 천연가스 시장의 변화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또 한 가지 이제 뭐 예를 들면 과거 코로나 사태 때도 마찬가지인데, 코로나 사태 때도 미국의 LNG 수출이 급감한 적이 있습니다.
네.
미국의 LNG 수출이 급감하면서 역시 미국 내의 천연가스 가격도 급락을 한 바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트럼프의 관세 부과도 마찬가지 경기 침체 리스크로 이어지면서 천연가스 가격을 급락시킨 원인으로 작용을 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입니다.
네.
다만 이제 한 가지, 지금 뭐 시장에서 급격한 경기 침체 리스크를 주요 원자재 시장에서 많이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뭐 유가도 마찬가지, 천연가스 가격도 마찬가지인데, 이 천연가스 가격 같은 경우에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적으로 경기 민감도가 유가만큼 높지 않다라는 점에서 볼 때 이 급격한 경기 침체 시나리오만 배제할 경우에는 지금 가격이 상당히 저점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대로 천연가스 가격은 기본적으로 계절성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4월 달에 가장 낮게 형성이 되고 주로 12월, 1월 달에 이제 가장 높게 가격이 형성이 됩니다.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이 계절성을 고려하더라도 가격이 상당히 많이 하락을 한 상황이고, 거기다가 이제 공급 측면에서 보더라도 이 유가가 많이 지금 하락을 하지 않았습니까? 근데 천연가스, 미국, 특히 미국의 천연가스 생산의 상당 부분이 이 석유의 부산물로 생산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네.
유가가 하락했기 때문에 미국의 천연가스 생산도 이렇게 빠르게 증가할 수 없는 상황이다 라고 보기 때문에 이런 공급 측면에서 보더라도 지금의 가격 수준은 충분히 낮고, 그 다음에 좀 바텀 피싱에 유리한 상황이 아닌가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두 분 말씀해주신 내용으로 혹시 투자 아이디어나 아니면은 전무님께서 좀 궁금하신 내용, 이 자료에 대한 궁금하신 내용 좀 있으시면 이야기 한번 나눠보는 시간을 가져보죠.
네. 저 같은 경우에도 이제 뭐 동의를 하는 게 좀 과도하게 좀 낮아진 부분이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는 뭐 유가만큼 정말 경기에 영향을 좀 덜 받고 있는 상품인데, 뭐 유가보다는 그래도 덜 빠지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뭐 지금 뭐 주식이라든지 채권 같은 경우는 거의 이제 4월 2일 전 수준으로 거의 근접하게 온 상태고 한데, 이제 지금 유가하고 천연가스는 뭐 그렇지 않은 상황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지금 뭐 보면 아무래도 이제 최근에 들어와서 트럼프가 조금 완화돼 있는 자세를 좀 보이니까 아무래도 뭐 좀 파웰 관련해서도 좀 자제하고, 그다음에 좀 중국에서 아무 얘기도 안 했는데 뭐 관세 깎아주겠다고 뭐 이런 얘기들 나오고 있는 걸 봤었을 때는 정말 그렇게 뭐 가게 하겠느냐라는 생각들을 많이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최악의 상황까지는 안 갈 것 같고 그래도 어느 정도 선에서 마무리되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주식시장, 채권시장은 그래도 굉장히 많이 반등을 한 반면에 이제 원자재, 특히 원유는 더 이게 굉장히 안 좋은 것 같은데, 뭐 그거 거기에는 이제 제가 봤을 땐 좀 관세 영향도 있지만은 전반적인 공급이 굉장히 많다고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공급 측면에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가 좀 궁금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주식이나 채권 같은 경우에는 좀 회복한 반면에 이제 이쪽은 아직 회복을 못하는 거는 이제 그 관세뿐만이 아니고 공급 관련된 사이드들도 좀 많이 영향을 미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아무래도 원자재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굉장히 수급하고 민감해가지고 코로나 때 보면은 수요 확 줄면서 이제 가격이 완전히 급락하는 상황을 좀 보지 않았었습니까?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도 이제 수요 면에서 관세 쪽에서 이제 좀 줄어든다고 보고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이제 공급 쪽 측면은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듣고 싶고요.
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지금 뭐 원유와 천연가스 시장 두 가지를 보면, 그러니까 원유 같은 경우에는 올해 이제 공급 과잉이 사실 기본적으로 예정이 되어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당초에 수요 증가율은 좀 낮게, 그리고 공급 증가율은 생각보다 높게 예상을 했었고, 다만 이제 최근에 4월 1일, 2일 날 트럼프 관세가 발표되면서 또 한 가지 충격적이었던 거는 오펙 플러스가 기존에 증산하기로 했던 스케줄을 더 빠르게 증산하기로 올렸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게 5월 달부터 이 증산을 가속화시킬 거다라고 발표를 하면서 유가에는 이중으로 충격을 줬던 그런 상황입니다. 근데 이게 천연가스 시장과 또 연동을 시켜보면 오펙 플러스가 생산을 늘리면서 유가가 하락했기 때문에 미국에서는 오히려 천연가스 생산에는 굉장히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음. 네.
그리고 트럼프가 이 집권을 하면서 drill baby drill, 그래서 석유나 천연가스 생산을 늘리겠다라고 얘기를 했지만 지금 정도의 유가 수준에서는 석유 생산을 늘릴 수가 없습니다.
맞아요. 예.
셰일오일 업체들이. 그렇기 때문에 이 천연가스가 셰일오일의 부산물로 일부분 생산이 된다라는 점을 봤을 때는, 그래서 천연가스 생산 자체도 올해 예상보다는 어쨌든 증가율이 높지 않고 공급이 좀 저조할 것이다. 그에 따라서 가격, 지금 정도의 수준의 가격이면은 충분히 낮은 가격이다라고 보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음.
네.
그리고 이제 그 러시아 그 공급 가능성에 대해서는 어떻게 보세요?
아, 예. 맞습니다. 이게 제가 시장을 보면서 3월 달에 특히 외국계 이 기관들에서도 러시아 쪽에 올해 유럽으로의 파이프라인 수출 재개 가능성에 대해서 이제 많이 평가를 했습니다. 그래서 당시 회사들의 관점은 올해 하반기에 만약에 수출이 재개가 될 경우에는 유럽 기준 천연가스 가격이 한 20에서 30% 가격이 하락할 것이다 라고 전망을 했었습니다.
예.
그런데 실제로 근데 지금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협상 측면도 그렇고, 그리고 저는 이게 회사들에서 왜 이런 관점을 좀 부각을 시켰지라는 의구심이 있거든요.
음.
기본적으로 미국은 그 러시아가 유럽 쪽으로 천연가스 수출하는 거를 지금 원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당연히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렇죠.
예.
지금 미국이 LNG 수출 capa를 엄청나게 늘려놓고 수출을 준비하고 있는 상황인데, 러시아에서 유럽으로 수출을 하면 미국은 그 유럽 시장을 빼앗기게 되는 그런 셈이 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부분을 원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그래서 뭐 최근에 제가 이 자료에서도 담긴 했습니다만, 이 러시아의 대 EU 천연가스 파이프라인 재개의 가능성에 대해서 지금 뭐 폴리마켓, 이 베팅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는데, 베팅 사이트에서 평가되고 있는 게 올해 안에 재개 가능성이 한 15% 내외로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굉장히 낮다라는 점이죠. 예, 보시면 이 주로 러시아에서 EU로 가는 가장 큰 파이프라인은 이 노트스트림 1이라는 파이프라인인데, 이게 그때 2023년인가요?
네.
그 파괴가 됐었죠.
터졌죠. 예.
예, 터졌죠. 아마 이제 뭐 여러 가지 그것도 음모론이 있었는데, 뭐 미국에서 했다, 러시아에서 했다, 또는 뭐 이런 우크라이나가 주도했다, 뭐 이런 여러 가지 음모론이 있었는데, 어쨌든 그게 터졌는데, 이게 복구가 되는 시간은 한 6개월 정도 소요가 된다라는 거거든요.
예. 미국에 했다. 뭐. 아,
근데 지금 이제 복구를 시작을 해도 올해 안에 재개 가능성은 낮다라는 게 이제 주된 논거죠.
아, 네.
그래서 천연가스 가격이 이 러시아산이 다시 유럽으로 공급이 되면서 가격이 급락할 가능성은 상당히 낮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좀 여쭤보고 싶은 게 이제 여기 리포트를 보다 보면은 이제 이게 천연가스 시장이 이 contango가 굉장히 심한 마켓이잖아요, 보면.
네. 그렇죠.
예, 그렇게 되면 이제 만약에 이게 뭐 단기간을 보는 게 아니고 이제 비축 기간 이제 뭐 4월에서부터 뭐 11월까지 이제 가격 상승하는 걸 본다 그러면은 이제 롤오버를 해야 되는 경우들이 많이 발생을 하잖아요, 보면. 예, 그렇게 되면 이제 이게 contango가 뭐 적거나 아니면 backwardation 같은 경우에는 이제 롤오버 해도 크게 지장이 없거나 오히려 이익을 볼 수도 있지만 contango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월물이 바뀌면서 이제 로스가 발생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런 걸 갖다가 뭐 저기 보시면 이제 리포트에 적절한 전략이 월물별 적절한 전략이 필요할 것 같다고 이제
맞습니다.
음.
네.
써놓으셨는데 그 어떤 식의 전략이 좀 적절할 것 같으세요?
이게 월물별로 이렇게 가격이 이 contango가 심하다, 그리고 이제 계절성이 심하다라는 거에 대해서 이제 첫 번째로 많이들 착각하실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천연가스 가격이 앞서 보셨다시피 월물별로 이제 4월물은 굉장히 낮게, 그다음에 12월물은 높게 이렇게 형성이 되는데, 그러면은 4월 달에 사서 12월 달에 팔면은 무조건 이익이 아니야?
네.
뭐 이렇게 처음에 초보자 분들은 착각할 수 있는데, 이게 이미 12월 달 가격이 높게 형성이 됐기 때문에 12월 달을 매수를 하면 그거보다 더 높게 올라가야 이제 이익이 되는 거죠.
음. 네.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가격이 4월물이 낮고 12월 달이 높은 contango 상황에서는 결국은 롤 하면서 계속 이제 손실이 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입니다.
네.
근데 사실 이게 저도 과거에 이제 원자재 트레이딩을 했던 입장에서 여러 가지 이 전략이 있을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 무엇보다 가장 그냥 단순하게 말씀을 드리면 결국은 이 월물별로 결국 어느 정도의 가격 레벨에 오면은 매수를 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접근을 하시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천연가스를 장기적으로 12월 달까지 보유해야지 라는 마음보다는 지금 5월물이 예를 들면 3불대 초반인데 이 수준은 충분히 매수 유리한 수준이다 라고 보면은 그 수준을 매수하고, 그 다음에 6월물을 보니까 지금 3불대 중반이다.
네.
그러면은 이게 3불대 초반까지 내려올 때 기다리는 이런 인내심이 또 필요합니다.
음. 음.
그래서 가격 변동성이 워낙 심한 상품들이기 때문에 이렇게 월물별로 이렇게 바로 뭐 롤을 무조건 롤을 해서 계속해서 이 12월까지 보유해야지 라는 것보다는 단기적으로 트레이딩 관점에서 요 정도 수준 오면은 매수, 그리고 요 정도 수준 오면은 이제 매도해서 차익을 남기는 그런 전략이 유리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뭐 덧붙여서 말씀을 드리면 사실 이게 예를 들면 뭐 4월물 매수, 그 다음에 5월물 매도, 6월물 매수, 뭐 이런 식으로 사실 이게 butterfly 전략 비슷한데 이런 식으로 스프레드 전략을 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네.
네.
기관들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이 천연가스 스프레드 전략을 하는 원자재 트레이딩 회사들이 꽤 있거든요. 근데 이런 거의 문제점은 뭐냐면, 사실 이런 스프레드 트레이딩이라고 하면 보통 일반적으로 위험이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보통 일반적으로 얘기를 합니다.
음.
음,
왜냐하면 이게 어느 정도 중립을 맞춰놓는 포지션이라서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뭐 4월물 매수, 그다음에 5월물 매도 2계약, 4월 매수 1계약, 그다음에 6월물 매도 1계약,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중립을 맞춰놓는 포지션으로 하면 사실 리스크가 크지 않은데,
음,
음.
천연가스 시장은 조금 다릅니다. 천연가스
음,
아,
시장은 스프레드 자체가 워낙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천연가스 스프레드를 약간 이 평가를 하는 말이 widowmaker spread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그쵸. 예. 아,
<laughs> 그러니까 이게 예, 뭐 예를 들면 뭐 과부 만드는 스프레드라고 해서,
아, 네.
음,
그러니까 이거에 굉장히 트레이딩에 집중을 하게 되면은 그만큼 손실의 위험이
네.
음.
크다라는 점입니다. 그래서 차라리 말씀드린 대로 그냥 단순하게 어느 정도 가격이 오면은 매수하고 어느 정도 가격 오면 차익 실현하는 전략이 낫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어,
저도 그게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럼 전무님께서 생각하신 투자 아이디어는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도 뭐 그 말씀하신 대로 좀 계절적인 요인들도 있고, 저도 이제 말씀하신 대로 이제 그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공급이 좀 늘어나지 않으면은 사실 이게 근데 이게 자체적으로 가격이 뭐 높다고 해서 늘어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고 원유하고 굉장히 많이 그 연관이 돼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65불 정도는 돼야지 이제 신규 유정 개발이 이제 들어가는 상황이고, 근데 지금 현재 뭐 가격이 60불 초반 정도에 지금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당분간은 이제 현재 유정에서 생산되는 거 말고는 이제 셰일 오일이 공급이 안 되고, 그렇게 되면 이제 부산물로 보통 많이 나오는 이제 천연가스도 공급이 많이 줄어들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공급적인 이슈도 있지만은 이제 제가 봤었을 때는 결국은 그래도 지금 관세 전쟁하는 목적이 이제 무역 적자를 줄이는 부분들도 있고, 무역 적자를 줄인다는 거는 이제 그쪽에서 수출하는 걸 막는 것 방법도 있지만은 미국 걸 갖다 많이 사게 만드는 것도 사실 그 무역 적자를 줄이는 그 이유 중에 하나거든요. 그런데 이제 미국에서 살 게 뭔가 이제 보면은 기존의 서비스 같은 경우에는 뭐 충분히 많이들 사고 있고, 그다음에 이제 살만한 거 같은 경우는 사실 에너지밖에 없습니다. 미국에서 살만한 거 같은 경우에 예전에는 이제 2000년대만 해도 이제 자원 쪽, 그러니까 에너지라든지 뭐 이런 대부분이 이제 에너지라고 볼 수 있는데, 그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체 상품 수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한 10% 정도밖에 안 됐었었는데 지금은 이제 한 40%가 넘거든요. 아무래도 이제 천연가스 같은 경우에도 유럽으로 많이 수출하고 이러다 보니까 비중 많이 높아졌지만은 결국에 왔었을 때 트럼프가 얘기하는 그런 무역 적자를 줄이고 그다음에 미국의 수출을 늘리려고 그러면은 다른 나라 같은 경우에도 결국 미국 걸 좀 사줘야 되는데 살 거는 사실 에너지밖에 없거든요. 원유가 됐든지 아니면 천연가스가 됐든지 그거 같은 경우에 이제 기존에 다른 나라에서 공급받던 부분들이 뭐 장기 계약으로 묶여있는 물량들은 있지만은 신규 물량이라든지 아니면 기존 계약이 끝나는 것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미국 쪽으로 돌릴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고 생각이 되고요. 그다음에 이제 그 지금 뭐 말씀하신 것처럼 2025년, 26년부터 시작해갖고 수출 capa가 굉장히 많이 늘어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이제 그 공급할 수 있는 여력은 점점 더 커지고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그 해외하고 미국 간의 갭은 더 줄어들 거로 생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 해외 쪽이 가격이 많이 빠지지 않는다 그러면 미국 쪽 가격이 올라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제가 봤을 때는 뭐 지금 현재 이제 가격이 많이 좀 낮아져 있긴 하지만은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올라갈 룸이 굉장히 충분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이제 그 선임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장기적으로 이제 지금부터는 좀 바텀 피싱을 해가지고 좀 그 보는 전략이 저도 좋다고 생각이 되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만약에 한다 그러면은 아까도 말씀드린 스프레드 뭐 이런 거보다는 단순하게 그냥 롱 포지션을 갖다가 확보를 하는데 저런 거죠. 이제 스탑 로스를 좀 걸어놓고 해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지금 6월물 기준으로는 이제 3불 30 정도 되고 있는데 지금 뭐 저점보다는 조금 올라온 수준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상당히 좀 낮은 수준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하지만 이제 뭐 아까 그런 장점에도 불구하고 하락할 수 있는 리스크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지금 이제 뭐 회복하고 뭐 이런 부분들도 사실 트럼프가 사실 조금 완화하는 면에서 이제 경기 침체까지는 오지 않을 거라는 생각들을 하고 있는데 사실 바뀐 건 아무것도 없잖아요. 지금 뭐 관세를 뭐 90일 유예해줬다는 거지 끝난 다음에 어떻게 된다는 것도 잘 모르겠고 뭐 그 관세를 낮춰주겠다고 뭐 말은 하지만은 뭐 아직 낮춘 것도 사실 없고 지금 145%를 갖다 중국에다 부과하고 있는 상태고 중국도 이제 미국에서 들어오는 거에 125% 물리고 있으니까 사실 교역이 거의 중단되는 상태라고 볼 수 있거든요. 이런 상태가 뭐 시장에서는 이제 뭐 설마 계속 가겠어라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아직 발생 이게 해소된 게 아니고 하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밑에 스탑 로스는 깔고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 한 3불 30 정도인데 적어도 이제 예전 밑에 수준, 그러니까 3불 정도까지는 빠졌었었는데 만약에 2불 한 90 밑으로 빠진다 그러면은 제가 봤을 때는 그거는 시장에서 굉장히 심각하게 보는 상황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밑에다가 이제 하락했었을 경우에 이 정도는 이제 보면 이게 완전히 상황이 바뀐 거다라고 생각하고 스탑 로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그래도 이제 뭐 예전 이제 관세 발표 나기 전 그 정도 수준까지는 한번 타겟으로 잡고 한번 가보시는 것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요즘 천연가스 상황이라면은 뭐 스탑 로스를 좀 레벨을 정해놓고서 롱을 취하는 게 좀 적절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천연가스 시장의 흐름과 투자 아이디어까지 들어봤는데요. 이 천연가스 상품은 시카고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선물 옵션 상품으로 이제 거래가 가능하고요. 두 분 말씀처럼 이제 이처럼 지금 조용한 시기가 오히려 투자의 기회가 될 수 있다는 점 잘 전달되었길 바랍니다. 프로들의 원자재 노트, 글로벌 원자재 시장의 다양한 이슈와 그다음에 투자 전략까지 전달드리는 컨텐츠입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